가세요. 먼저 보내드릴게요.
빨리 가면 뭐 하겠어. 뭐 천천히 가도 되겠지. 괜히 뭐 서둘러 빨리 가봐야 또 거기서 또 기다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좀 둘러보고 갑시다. 너무 추워. 에휴, 모자를 쓰면 답답하고 안 쓰면 춥고 어정쩡하게 써야 돼. 에휴, 즐기면서 걸을 수가 없어.
벌써 도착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에이, 택시.
일 층 정문.
갑시다. 비록 제 건 아니지만 송글 언니가 샘플 준다 했어요. <laughs> 저기 있다.
아, 진짜 웃겨. 아니, 이거 예상했어요. 아니, 무슨 택시가 당연히 한 정거장 거리면 당연히 안 가, 안 가지. 나라도 안 가겠다.
아, 벌칙 아닌 벌칙.
우리 오늘 도착한 지 한 십오 분 됐어요, 지금.
아, 진짜요?
어. 이 와중에 사장님 안 오신다는. <laughs>
아, 추운데 고생했어. 내 잠바와 아, 내 몸과 눈과 다리와 수고 많았다. 드디어 도착. 아, 들어가자.
아, 그래요?
백화점에 왔더니 확실히 어, 나의 성격에 맞는 그런 장소로 오니까 뭔가 기분이 상쾌하고 아주 상쾌.
아빠와 딸 같아.
잠깐만, 아, 저 귀를 의심하게 하는 그런 말 하지 말고.
여기는 파운데이션이 유명하죠. 지금 송글 언니가 테스터 중이세요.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제가 오늘 여기 온다고 메이크업포에버 제품으로 애교살을 바르고 왔어요. 반짝반짝.
이인가요? 엔 원?
오늘 네, 넘버 일레븐 좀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게, 이게 접착 능력이 하나도 없어서 속눈썹 풀을 여기다가 조금 바른 다음에 위에 얹었어요.
응, 빛나, 빛나. 응, 맞아. 아.
미국 여행 갔을 때 네, 장난으로 해봤어요.
이거, 이거. 이거 어울릴 것 같아.
도전? <laughs> 저 지금 굉장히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요. 다음번에 제가 올 거예요.
<laughs> 손 떨리시네요?
진짜.
화면 한 번만 해주시면. 잠시만요. 저희가 십삼만 원에 증정되는 게 이렇게 삼 종 증정되고요, 고객님. 아이라이너 저희 펜슬 정품 사이즈 절반 용량이에요.
헉!
요거 블랙 컬러 깎아쓰시는 거고요.
어, 좋다. 야, 샘플 더 좋은데?
요거는 립스틱.
어, 완전 좋아.
립스틱인데 컬러가 마른장미 컬러 립스틱이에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 컬러.
어, 나 이 색깔 있어.
요 컬러 이쁘거든요. 요거 챙겨드리고 클렌징 크림이에요, 고객님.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좋다, 좋다.
고맙습니다. 예쁘게 사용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개야, 오개. 어? 제발 열려줘. 오, 오.
어, 여기 있네.
근데 불이 안 켜질 것 같은데?
야, 이거 완전,
어, 나 우산인데 우산 쓰고 있을까?
야, 이거 설빙인데 딱 불이 되네.
아, 그러네요.
근데 너무 예쁘다.
예뻐요? 나?
<laughs>
우와!
자, 네, 플레이, 플레이.
까나리 이런 거 아니죠?
자, 앉아주세요.
까나리 액젓 이런 거 아니야?
좀 더 아까 그 샘플을 살짝 꺼내보시겠어요?
자.
아, 네. 아, 제가 또 샘플 욕심. 샘플은 약속대로 어, 이긴 사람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손글씨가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나는 남 빼고 이제 두 분이서 <laughs> 지금 우리 피디님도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하!
지금
뭐 사심을 막.
제가
자, 샘플이 뭐냐면은 아까도 뭐 설명 들으셨겠지만 뭐 립스틱도 있고 샘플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지만 이거는 뭐 누군가를 위해서 잘 쓰기를. 자, 게임은 뭘로 할까요?
앞에 놓여진 세 가지 커피가 있는데, 네.
아, 역시 그냥 안 가지.
대박이다.
하나는 대추차고, 하나는 겨자차가 되겠고, 하나는 소금차가 되겠습니다.
진짜로요?
와.
진심입니다.
아, 진짜로요?
근데 손글씨가 안 한다고 했으니까 제가 마셔야 돼요.
아, 저, 저는 안 하죠. 저는 안 하죠.
<laughs> 그냥 기본 대추차를 고른 사람이
와, 대박이다.
아니, 이거 나란히 있을 때부터 분위기가 싸했어.
가져가시는
어.
정열의 시작.
자, 이제 한 개씩 골라주세요. 남는 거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나리가 아닌 게 어디예요?
입에 넣고 오 초 동안 머물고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아무도 모르면 어떡해요? 연기를 너무 잘해서.
그럼 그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가져가는 거예요. 진짜 괜찮은 사람이 두 명 이상이다.
아, 연기를 해서 잘하면?
그러면은 네, 연기를 잘하면 가져갈 수 있어요.
괜찮네요. 아.
<laughs> 자, 힌트가 있었어요.
그걸 믿어?
<laughs>
네, 그 다음.
뭘 믿어, 뭘
자,
아,
얘기했어요.
죽었습니다. <laughs>
아, 믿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이렇게 했어, 이렇게.
그 다음 하나 가져가 주세요.
아, 망했다. 여기, 여기 약간. 아! 여기에 흘린 자국이 너무 선명하게 너무 잘 보이죠? 아, 인생.
아니, 앞에서 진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깨끗한데?
아,
자, 하나, 둘, 셋.
뭐부터, 뭐부터, 누구부터?
다, 다 동시에 입에 물고 오 초간.
와, 이거 냄새 진짜 심하다. 뭐지?
뭐 같아요? 뭐?
음.
뭐야?
음.
삼키셔야죠. <laughs>
<laughs>
삼키세요.
어, 괜찮습니다.
음, 어, 따뜻해.
어, 뭐 대추차 하셨나요?
네.
제가 마신 건 뭐였죠? <laughs> 제가 너무 달달하게 잘 마셨는데 이게 뭐였을까요?
이게 뭐야? 뭐야?
아, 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봐봐, 봐봐, 봐봐요, 봐봐.
아, 아, 입냄새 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냄새 대박.
사장님이 드신 건 뭐였죠?
아, 눈물이 나. 엄청 짜.
<laughs> 소금이 떠다니는 거 아니에요, 저거?
오!
아직
자, 그러면 저, 전 진짜 대추차였습니다.
피디님은 뭐예요? 아, 진짜?
제가 진짜 대추, 대추차인데,
네.
어, 저 맛있게 먹는데?
네, 맛있게 드신 은희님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와. 어, 하나씩 할까요?
숨만 나오네.
하나씩?
그럴까요?
하나씩? 어, 하나씩 사이좋게.
하나씩? 좋다.
여자들은 또 이런 거에 민감합니다.
그러시다, 그러시다.
자, 일단은 이거. 뭐야, 이거?
클렌징.
클렌징!
앞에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클렌징 크림! 클렌징 크림입니다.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입니다.
진 사람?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하나, 가위바위보. 아! 은희 당첨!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긴 사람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마지막으로 립스틱, 립스틱. 와, 색깔 너무 예뻤는데 루즈 크림 립스틱입니다.
아, 치열하다. 아, 이거 아까 정우 씨가 되게 갖고 싶어 하던 거예요.
색깔 너무 예뻤어요, 진짜. 자, 이거는 또 진 사람으로 가겠습니다. 아! 가위바위보! 네! 오! 축하드립니다. 사심 있는 방송. 이렇게 피디님이 직접 이렇게 사심 있게 하는 방송이었습니다. 잘 씻을게.
아니, 난 분명히 이 번이 그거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이렇게 믿을 수 아무도 없다. 믿을 수 아무도 없어, 진짜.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어, 진짜 모르는 거예요.
제가 정은 씨를 드릴게요. 저희 출연자, 출연자 찬스. 아까 너무, 너무 이 립스틱을 갖고 싶어 하셨어.
우와. 우와. 하필 그 립스틱이어가지고.
어필하고 삽시다. 우승자의 소감은 어떠세요?
아, 일단 저는 뭐 가진 자로서 이렇게 남에게 약간 베풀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지하철도 나쁘지 않았고 오늘 일정 괜찮았습니다. 아, 좋네요. 아, 데이트하러 가야지.
네, 오늘 모두들 추운 날씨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봅시다 또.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또 좋아요, 구독하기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